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이어터예요. 여성들의 많은 고민이자 숙제인 것 중 하나가 피부인데요. 아기와 같은 피부를 얻기 위해서 피부관리를 받으러 가기도 하고 다양한 화장품을 써보기도 하죠. 이런 고민을 해결을 위해서 행복한 다이어터가 한 달 내로 피부를 좋게 만드는 음식 5가지를 준비했어요. 이 영상을 다 볼 때쯤에는 아기와 같은 피부를 얻기 위한 기분 좋은 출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보기 전에 이 놀라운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기 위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서 행복한 다이어터가 알려주는 건강 정보를 꼭 받아보세요. 첫 번째, 체리. 체리에는 풍부한 항산화 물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항산화 물질은 신체 내에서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와 싸우며 피부를 건강하게 해줘요. 항산화 물질로는 케르세틴과 안토시아닌이 대표적인 물질로 피부 면역력을 높여주고 노폐물 증가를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요. 씨를 뺀 체리 100g에는 최대 250mg의 안토시아닌이 들어있다고 해요. 또한 비타민C와 E가 풍부하여 피부의 노화를 막고 윤기 있는 피부를 만들어줘요. 다만 체리는 따뜻한 성질이라서 열이 많거나 더위를 잘 타는 분들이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지가 않아요. 과다 섭취 시 구토와 속쓰림 등의 부작용이 일으키니 꼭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레몬. 레몬의 주성분은 비타민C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비타민C는 피부에 생기와 수분을 전달하고 특히 탱탱함을 유지시켜주는 콜라겐을 생성시켜 피부의 탄력과 주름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피부에 콜라겐이 부족하면 피부에 늘어짐, 주름이 생기거나 하는 노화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피부에 고민이 많은 여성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과일이에요. 레몬도 지나치게 섭취하면 구토와 속쓰림 등을 발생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사과. 사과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C 등의 영양물질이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폴리페놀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와 싸우며 피부를 건강하게 해줘서 노화 예방을 도와줘요. 그리고 비타민C가 풍부하여 피부 색소 침착을 막아주어서 피부톤을 화사하게 가꾸어 생기 있게 보여주는 역할을 해줘요. 네 번째, 파인애플. 파인애플에는 여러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파인애플에는 다른 과일과 다르게 비타민C 함량이 많고 식이섬유도 많이 있어요. 사과와 같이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기미, 주근깨를 야기하는 멜라닌 색소를 없애주어서 피부톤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줘요. 또한 파인애플에는 풍부한 수분과 단백질을 분해하는 브로멜린이라는 효소를 가지고 있어서 고기를 먹고 파인애플을 먹으면 고기 먹은 것을 소화하도록 도와줘요. 다섯 번째, 멜론. 멜론은 여름 대표 제철 과일인데요. 열대식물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온실에서만 재배가 가능한 과일이에요. 이러한 멜론에는 비타민C, 비타민A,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와 피부 속 독소를 제거해주어서 피부 미용에 아주 좋아요. 그리고 멜론은 100g당 35칼로리밖에 지나지 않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고 건조하기 쉬운 여름철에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역할에도 탁월해요. 지금까지 한 달 내로 피부를 좋게 만드는 음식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